자, 여러분들이 경매 말고 공매를 배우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왜 배울까요? 아마 싸게 부동산을 사기 위해서 그러지 않을까요? 그리고 적은 경쟁자, 한마디로 경쟁이 많지 않는 부동산을 낙찰받기 위해서 공매 쪽도 좀 관심을 가지시고 공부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이런 공매 물건을 더 싸게 낙찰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권리 분석을 통해서 싸게 낙찰받을 수 있는데요. 자, 그리고 하나는 신탁공매라고 해서요. 아예 권리 분석 자체가 경매나 공매와 다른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물건은요, 지금 오십 퍼센트까지 유찰이 됐어요. 오십 퍼센트까지 유찰된, 어, 부동산인데요. 그리고 지금 공매 압류재산이라고 해서 진행되고 있는 물건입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유찰될 수 있었고, 그리고 이런 물건을 어떻게 풀어야 여러분들이 좋은 물건을 싸게 살 수 있는지, 어디에서 공매에서 경쟁 없이 싸게 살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제가 부자해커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좋으니까요, 한번 끝까지 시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물건이에요. 여러분들이 이 물건 보시면 딱 보면 알겠죠. 이 부산에 있는 오피스텔인데요. 가격이 얼마죠? 일억 팔천팔백, 약 일억 구천만 원짜리가 가격이 구천사백만 원, 즉 오십 퍼센트까지 지금 유찰이 됐습니다. 오십 퍼센트까지. 와, 공매가 오십 퍼센트까지 유찰된 물건, 그리고 지금 진행 중인 물건입니다. 그리고 구월 초부터 다시 입찰이 진행되는 물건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공매를 봤을 때 가장 먼저 봐야 되는 것 무엇일까요? 자, 이 재산 종류입니다. 이 재산 종류가 뭐냐면 공매에는 여러 가지 부동산이 있어요. 우리 경매와 똑같은 공매 압류 재산이라는 게 있고요. 그리고 저는 그냥 비압류 재산으로 나눕니다. 비압류 재산 같은 경우는 국유 수탁, 그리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 나누는 이유는 왜 그러냐? 권리 분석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권리 분석을 이렇게 나누는데요? 제가 조금만 설명을 해드리고 이 물건 계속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공매는 권리 분석으로 좀 나눌 수가 있어요. 권리 분석을 어떻게 나눌 수 있냐? 공매 그 압류 재산이 있고요. 그리고 공매 비압류 재산이 있습니다. 왜 이렇게 나누냐? 우리 압류 재산이라는 건 뭘까요? 세금을 못 냈어요. 세금을 못 내가지고 세무서나 아니면 시군구청 세무과 있잖아요. 세무과에서 이 부동산을 이제 압류를 잡은 거예요. 왜 압류를 잡냐면 이 압류를 잡아서 우리 한국자산관리공사 있잖아요. 거기서 지금 운영하는 온비드라는 곳에서 공개적으로 파는 겁니다. 공개적으로 파는 것, 그래서 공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세금에 의해서 많은 그 체납자가 세금을 못 냈을 때 이 온비드를 통해서 공매가 진행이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부동산이 있다고 합시다. 이 부동산에 세금을 못 냈을 정도라고 하면 여기에 다른 빚들도 많겠죠. 뭐 개인빚 가압류, 뭐 세금의 압류, 그리고 부동산 우리 담보대출 받으면 뭐죠? 예, 근저당 등등이 많을 거예요. 그러다 보면 이 세금에 의해서 진행되는 부동산을 일반 사람들이 경쟁을 통해서 사요. 그러면 이런 가압류, 압류, 근저당이 있으면 어떻게 할까요? 문제가 생기겠죠. 이 빚이 덕지덕지 있는데요. 그래서 여기에 생기는 게 뭐냐? 말소기준권리라는 게 생깁니다. 어? 말소기준권리 많이 봤는데요. 말소기준권리가 뭐냐면요, 이런 빚들을 싹 없애주는 것을 말소기준권리라고 합니다. 뭐와 비슷하죠? 그렇죠. 경매와 비슷합니다. 그래서 이 공매 압류재산은 경매와 똑같습니다. 거의 그냥 경매는 형이고 공매 압류재산은 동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 비압류재산의 경우는 뭐냐? 우리가 많이 하는 국유, 뭐 수탁, 그리고 여러 가지 기타 일반 재산 등이 있습니다. 이런 애들은요, 세금에 의해서 진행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어, 말소 기준 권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권리 분석을 할 때 공매에서 압류와 비압류 재산으로 해서 어, 나눠 놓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공매에서 압류 재산의 경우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어, 말소 기준 권리 있고, 그리고 세금과 임차인의 대항력 등, 어, 여러 가지 권리 분석이 필요할 거예요. 그런데 어, 비압류 재산의 경우에 국유나 수탁, 기타 일반 재산 같은 경우는 문제가 없지만 가끔 신탁 회사에서 가지고 있는 부동산들이 또 공개적으로 공매, 온비드를 통해서 팔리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신탁 공매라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매할 때 권리 분석이 필요한 것, 그러면 이 압류 재산과 이 신탁 공매 물건이 뭐가 필요하다? 권리 분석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오늘은 제가 공매 물건을 가지고요, 정말 왜 오십 퍼센트까지 유찰됐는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런 공매 물건을 가지고 권리 분석만 해도 남들과 경쟁해서 굉장히 싸게 부동산을 살 수밖에 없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이 물건은 오십 퍼센트까지 유찰이 됐죠. 자, 그러면 왜? 왜 이렇게 유찰이 됐을까? 아, 압류재산이니까? 자, 그러면 한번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볼게요. 그 전에 이 물건 같은 경우 오피스텔이지만 육십오 점 팔칠사 제곱이라고 했어요. 아마 방 세 개, 그리고 화장실 하나, 그리고 욕실 하나 정도에 있는 그래도 사, 오인 가족이 살 수 있는 그런 큰 오피스텔로 보입니다. 자, 그러면 계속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보니까 아까 압류재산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권리분석이라는 게 필요하고 말소기준 권리를 찾아야 됩니다. 자, 여기에 말소기준 권리를 보면 여기 지금 사진은 공매에 있는 정보를 정리해 놓은 거를 가져왔거든요. 등기사항 증명서라는 거는 이건 등기부 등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등기부 등본에 보면 이 설정 일자가 이천이십 년 삼월 십육일이라는 게 있네요. 어? 부자해커님, 그런데 여기 위임기간이어서 압류나 가압류 그리고 근저당인 말소기준권리 대표 삼총사가 아닌데요. 자, 위임기간이라는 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세무서에서 이 부동산을 팔아주세요 라고 온비드에 부탁을 하잖아요. 그러면 그냥 팔아주세요 라고 위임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위임하는 기관을 세무서 같은 곳을 위임기관이라고 하는데요. 팔아달라고 하는 곳이에요. 그러면 이 세무서도 절차라는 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임하기 위해서는 먼저 압류라는 거를 이 부동산에 설정을 한 다음에 이 압류 잡은 부동산을 팔아주세요라고 할 수 있어요. 한마디로 이 위임은 압류의 또 다른 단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설정일자는 무엇의 설정일자냐? 정확히 말하면 이 압류의 설정일자가 되고 말소 기준 권리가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보니까 전입일이 있네요. 전입일이 언제요? 이천이십 년 이월 십이일. 자, 그러면 말소 기준 날짜가 이천이십 년 삼월 십육일이죠. 그리고 여러분들은 임차인의 전입이 앞에 있냐, 먼저 있냐, 뒤에 있냐를 따져보면 됩니다. 임차인의 전입이 언제? 이월 십이일이네요. 자, 앞에 있다는 걸 뭐라고 하죠? 우리 선이라고 하죠. 선. 선. 그리고 앞에 있는 순이라고 해서 선순위라고 합니다. 그래서 임차인 같은 경우는 주택임대차보호법에서 보호하는 대항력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물건들을 선순위 대항력이 있는 물건이다 라고 표현합니다. 즉 말소기준 권리보다 먼저 살고 있는, 전입해 있는 사람이 있다고 하면 대항력 있음에서 선순위 대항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그러면 이 물건 같은 경우는 좀 정리를 해보니까요. 이 말소기준 권리가 있고요. 전입이 대항력 있는, 그래서 말소기준 권리보다 먼저 있기 때문에 대항력 있는 물건이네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압류재산에서 가장 어, 조심해야 되고 가장 디테일하게 권리 분석을 해야 될 물건 중에 하나라는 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런 선순위 대항력 있는 물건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보겠습니다. 자, 이게 뭐냐면 우리 경매 그 매각물건 명세서라는 게 있거든요. 그걸 따라한 거예요. <laughs> 공매에서 따라한 건데요. 압류재산, 공매재산 명세라고 해서 이 부동산에 어떤 것들이 있고, 그리고 이 부동산의 권리가 뭐가 있고, 그리고 이 부동산 어떤 겁니다 라는 것을 온비드 담당 직원이 정리해서 올려놓은 겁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봐야 될 것은 여기 임차인의 계약 날짜와 전입 날짜와 확정일자, 그리고 보증금이 얼마나 큰지를 확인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 기타 상황에서 임차인이 누구와 계약을 했고, 그리고 임차인이 얼마의 보증금을 가지고 있고, 무엇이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그 유의사항 같은 거거든요. 이거를 어, 여러분들 꼼꼼히 읽어야 됩니다. 다만 이렇게 보니까 잘 안 보이죠? 아, 화면이 너무 작아 잘 안 보이네요. 그러면 조금 더 크게 키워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봐야 될 것이 이건데요. 아까 보니까 임차인 해서 전입 날짜가 이천이십 년 이월 십일, 아, 그리고 말소기준 권리보다 빠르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선순위 대항력, 즉 대항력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될 물건 중에 하나고, 이 임차인이, 어, 보증금을 이 공매 절차에서 다 받지 못하면 나머지 보증금을 여러분들이 인수, 그러니까 한마디로 대신 물어줘야 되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보증금 금액을 봐야 되겠죠.
천만 원이네요. 아, 그러면 천만 원만 인수해도 되겠구나. 그러면 천만 원 인수하기 때문에 이 부동산이 싸게 유찰됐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겠죠. 그러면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봐야 될 게 보니까 어? 여기 임차인이라고 돼 있는 분이 누구예요? 성명에 땡땡 주식회사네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 임차인이라고 되어 있는 사람에 보니까 주식회사 땡땡땡땡 해가지고 이 여기가 지금 전입되어 있네요. 자, 이 주식회사라는 거는 뭐예요? 회사잖아요, 회사. 아, 법인, 법인. 아, 그러면 우리 주택임대차 보호법에서도 보니까 이런 문구가 있어요. 그 중소기업법에 해당하는 회사가 뭐 임차를 어떤 조건에 의해서 하게 되면 대항력이 인정된다. 아, 그러면 이것도 보면 회사가 중소기업에 해당할 수 있기 때문에 대항력 부분에서 인정이 될 수 있겠구나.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때 권리 분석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봐야 되고, 그리고 나서 관련 법을 좀 봐주면 여러분들은 남들과 다른 차별화된 포인트로 싸게 부동산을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중요한 게 뭐예요? 싸게 사는 거죠. 한번 그러면 관련 법을 한번 볼게요. 관련 법이 뭔데요? 주택임대차 보호법입니다. 여러분들은 이 주택임대차 보호법 제삼 조 대항력, 여러분들이 정말 그 우리가 낙찰 받은 부동산에 혹시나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을 때는 항상 우리 법적으로 어, 어떻게 보면 대립하는 그런 관계예요. 그래서 이 대항력 부분은 여러분들이 평생 경매와 공매를 하게 되면 평생 봐야 될 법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생 봐야 될 법 미리 그냥 어, 알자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서 주택임대차보호법 제삼 조를 보니까요, 이게 있네요. 중소기업법이라는 게 있네요. 중소기업 기본법에 해서 중소기업에 해당하는 법인이 아, 주택을 임차하고요. 이 어쩌고저쩌고 하면 아, 주민등록을 마친 그 다음 날부터 제삼자에게 효력이 생긴다. 그런데 이 효력이라는 거는 대항력, 즉 주택임대차보호법 제삼 조 일 항에 있는 대항력이 해당이 된다라는 어, 그런 문구가 있네요. 그러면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까 그 주식회사 땡땡땡이었잖아요. 그러면 여기 중소기업에 아마 해당하는 작은 회사일 것 같아요. 어, 들어보지 못한 회사면 보통 중소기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롯데나 뭐 삼성 이런 데는 대기업이겠지만요. 그래서 아마 중소기업에 해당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이 법인이 자, 소속 직원의 주거용, 한마디로 사택으로 쓰는 거죠. 주택을 임차하면요, 그 법인이 뭐 하는 선정한 직원이, 직원은 사람이에요, 회사예요? 아니죠, 사람이죠. 사람이 해당 주택을 인도하고 주민등록을 마쳤을 때, 주민등록은 전입입니다. 전입을 했을 때 제일 항, 한마디로 저 대항력이 제일 항이거든요. 대항력을 준용한다, 인정한다, 이 말이네요. 자, 여기서 다시 한번 보면요, 선정한 그 법인이 선정한 회사예요, 직원이요? 그렇죠, 직원이죠, 직원. 그러니까 한마디로 회사가 전입을 하는 게 아니고 회사 직원이 전입을 하고 거기에 살고 있어야 주택임대차 보호법에서 대항력이 인정된다라는 그런 뜻이네요. 자, 그러면 아까 그 물건 다시 한번 봐볼까요? 자, 전입을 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일에 전입을 했어요. 근데 누가 전입을 했죠? 회사. 회사가 전입을 했죠. 근데 회사가 전입을 해야 돼요? 직원이 전입을 해야 돼요? 그렇죠. 누가 전입을 해야 돼요? 직원. 직원은 김땡땡이 되겠네요. 어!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나왔습니다. 혹시나 말소기준권리보다 먼저 전입한 누군가가 있을 때 그 전입한 사람이 회사인지 회사 직원인지를 따져보면 대항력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할 수 있겠죠. 그게 무슨 말이냐? 이 대항력 제삼 조에 대한 부분, 그리고 이 중소기업에 해당하는 사망에 대한 부분을 모르시는 분들과 그리고 제대로 공부 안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될까요? 아, 전입이 되어 있구나. 말소기준권리보다 빠르구나. 그런데 이 사람이 보니까 여기 확정일자가 미상이에요. 확정일자가 미상이면 어떻게 되냐? 이 보증금을 전부 인수라는 걸 해야 됩니다. 그럼 이 보증금이 일억이었다고 생각해봐요. 어떻게 될까요? <gasps> 입찰 못 들어가겠죠. 근데 여기에 전입한 사람이 회사예요. 회사면 아까 말씀드린 같이 뭐였죠? 주택임대차 보호법의 보호를 받아요, 못 받아요? 못 받습니다. 직원이 전입을 했을 때 대항력이 인정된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뭘 봐야 돼요? 꼭 회사인지 직원인지 누가 전입했는지를 보면 여러분들은 대항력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반 투자자들이 전입만 가지고 대항력이 있음 없음을 따졌을 때 여러분들은 중소기업 회사인지 직원인지를 디테일하게 권리분석을 하면 여러분들은 좋은 물건을 싸게 살 수 있죠. 만약에 저기에 일억 원이란 보증금을 인수해야 되고 회사가 전입을 했다고 생각해봐요. 근데 다른 사람들은 저게 일억 원 인수라고 생각해서 한 삼억 원짜리 아파트를 입찰을 못, 못 들어가는 거예요. 어? 그런데 여러분들은 직원이 아닌 회사가 전입을 했네? 그럼 대항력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럼 일억을 인수해야 돼요? 인수, 인수 안 하죠. 그러면 삼억이란 아파트가 한 뭐 일억 오천까지 입찰돼서 저런 물건 입찰 안 하거든요. 왜? 대출이 안 되거든요. 그럼 어떻게 돼요? 삼억을 일억 오천이나 일억 정도에 싸게 낙찰받아버리는 한 끗 차이를 알 수 있는 거죠. 그렇지 않을까요?
어, 대박이죠. 자, 그러면 이런 물건들은 여러분들이 주택임대차보호법에 있는 제삼 조 삼 항만 제대로 이해를 한다고 하면 권리분석을 통해서 대박 물건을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있다. 그러면 이 물건을 그럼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보니까요, 이 임차인, 아까 그 임차인을 할게요. 아까 회사였기 때문에 정확히 말하면 임차인이 아니죠. 대항력을 인정 못 받으니까요. 체납자, 주식회사 무궁화 신탁이 아닌 위탁자와 계약을 했다고. 이게 무슨 말이지? 이게 무슨 말이지? 자, 그럼 제가 조금 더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체납자라는 거는 무슨 말이냐? 이거는 최종 소유주라는 거를 뜻합니다. 그리고 이 위탁자라는 거는 이 부동산의 실질 소유주인데, 어, 전, 민법상 전 소유주라는 것을 나타냅니다. 아, 이게 무슨 말인데요? 제가 조금 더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런 부분을 여러분 디테일하게 알려고 하면요, 어, 등기부등본을 보시면 돼요. 등기부등본도 다 볼 필요 없습니다. 마지막 부분만 보면 돼요. 마지막에 주요 등기사항 요약 부분이 있는데요. 여기에서 보니까 소유, 다른 거 보지 말고 지분 현황 이런 거 보지 말고요. 그 소유자가 누구냐 라고 보니까 여기 땡땡 주식회사라고 되어 있네요. 한마디로 주식회사 무궁화 신탁이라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아까 어, 임차인이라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리고 아까 위탁자라는 사람이 있었잖아요. 위탁자는 이 부동산을 무궁화 신탁에 맡기기 전에 어, 어, 전 소유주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민법상에서는요, 등기부 등본상에 있는 마지막 소유주와 임차인이 계약을 해야 제대로 된 임차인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 그 회사가 실질적인 임차인이 되려고 해도요, 이 신탁회사와 계약을 해야 임차인으로 인정을 해줍니다. 자, 볼까요? 여기 보니까 이 아까 회사는 누가 계약했어요? 무궁화 신탁이 아닌 전 소유주, 민법상 전 소유주입니다. 위탁자와 계약을 했기 때문에 이것도 뭐가 돼요? 대항력, 한마디로 주택임대차보호법에서 보호를 못 받는 그런 사람이 돼버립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또 신탁 공매를 적용해서 권리분석을 풀어나갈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 물건은 두 가지의 쟁점이 있습니다. 자, 한번 제가 또 설명을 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무엇이냐? 말소기준권리보다 먼저 전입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전입한 사람이 아닌 중소기업에서 회사가 전입을 했을 때는 대항력 인정을 못 받는다. 즉 회사가 아닌 회사 직원이 전입을 해야 뭐래요? 대항력을 인정받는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혹시나 말소기준권리보다 먼저 있는 전입해 있는 사람이나 회사가 있고, 그러면 거기에 사람이 전입해 있는지 회사가 전입해 있는지를 확인하면 대항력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포인트죠. 두 번째는, 자, 우리 민법상, 아, 민법 하니까 어렵죠. 근데 여러분들이 돈을 잘 벌려면 알아야 됩니다. 최종 소유주 어디에 있는 등기부 등본상이거든요. 등기부에 있는 최종 소유주를 뭘로 본다? 최종 소유주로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최종 소유주가 뭘 해야 돼요? 계약을 해야 임차인으로 인정이 됩니다. 그러면 최종 소유주는 아까 등기부 등본상 누구였죠? 땡땡 신탁회사, 즉 무궁화 신탁이었죠. 이 신탁회사와 임차인이 뭘 해야 돼요? 계약을 해야 돼요. 그래야 정식 임차인이 됩니다. 근데 아까 여기에 누가 계약했어요? 무궁화 신탁이 아닌 아, 존 소유주인 부 땡땡님하고 계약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물건은 또 대항력 인정을 받지 못합니다. 자, 이렇게 권리 분석을 조금 디테일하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현상이 발생하냐 이런 거죠. 자, 여기서 보시면 아까 권리 분석을 좀 디테일하게 들어가니까 일억 구천만 원짜리를 구천사백만 원에 입찰 들어갈 수 있는 기회, 즉 정말 싸게 낙찰받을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지 않나요? 그리고 이 물건은 더 유찰될 거예요. 그런데 이게 공매에만 통할까요? 아닙니다. 경매에서 통하고요. 그리고 공매 압류재산에서도 이런 케이스가 있겠죠. 그러면 지금은 약 천만 원짜리 확정일자가 없는, 그래서 혹시나 배당 요구도 안 했습니다. 그래서 인수해야 될 것 같은 무서운 물건이긴 하지만 대항력이 없기 때문에 문제가 없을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 그럼 이런 물건은 조금 더 디테일하게 시세조사 하시면 되겠죠. 하나 더. 근데 혹시나 여기에 보증금이 일억, 이억이라고 생각해봐요. 그런데 회사가 어, 전입되어 있고 아까 회사가 등기부 등본상 소유주가 아닌 다른 사람과 계약을 했다고 하면 주택임대차보호법에서 보호를 못 받는다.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이 그런 물건이 사억이나 뭐 오억짜리 아파트였다고 생각해봐요. 그러면 그 전입되어 있는, 그리고 그 보증금 때문에 사람들이 입찰을 못한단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들은 소위 대박나는 물건을 굉장히 싸게 사볼 수 있지 않을까? 맞죠? 네. 그렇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렇게 싸게 경쟁해서 사기 위해서 공매와 경매를 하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러면 이렇게 권리 분석을 디테일하게 어떻게 배울 수 있을까? 지금 부자해커가 베스트 물건 추천반이라는 곳에서요, 물건을 찾아와 가지고 특히 공매, 그리고 신탁공매, 그리고 공매도 압류재산, 그리고 비압류재산, 그리고 여러 가지 좋은 물건만 제가 찾아와 가지고 지금 강의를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모집 신청 중이에요. 그리고 경매에서는 다가구 상가주택 같은 건물만 또 부자해커가 전국에 있는 물건을 다 찾아와 가지고 제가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여기 보면요, 이런 게 있죠. 이 권리분석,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압류재산이었지만 임차인의 대항력이 있는지 없는지 이 권리분석을 디테일하게 알고 신탁공매도 적용한다고 하면 말도 안 되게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를 여러분들 잡고, 결국은 반값이 뭐예요? 남들이 모른다고 하면 거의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에 낙찰받을 수 있는 그런 대박 물건들을 여러분들이 단독으로 혼자 낙찰받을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정말 그 권리분석으로 대박나는 부동산, 특히 공매 압류재산에서 이렇게 이 부동산을, 어, 여러분들이 고를 수 있는 능력, 그리고 부자해커가 이번에 베스트 물건 추천반에서 또 그 물건들을 찾아와서 설명까지 자세하게 디테일하게 해드릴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물건뿐만 아니고 투자할 수 있는 물건을, 어, 여러분들이 보는 것뿐만 아니고 이 물건에 대한 방법, 그리고 어떻게 투자, 그리고 어떻게 풀어가야 되는지 다 알 수 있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정말 우리 나라에서 진행하는 경매와 공매, 그리고 평생 써먹을 수 있는 그런 방법을 배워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저는 이런 방법을 배워서 공매와 그리고 경매에서 싸게 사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지금 열심히 지금 소중한 시간을 투자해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시고 그리고 공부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항상 부자해커가 여러분들을 많이 응원할 거니까요. 어, 영상 이해가 조금 어려우시면 몇 번 돌려보셔가지고 네, 여러분들 것으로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 기회 되신다고 하면 또 시간, 아, 투자하셔가지고 지금 부자해커가 진행하는 좋은 물건 찾아오는 베스트 물건 추천반 한번 수강하셔가지고요. 제대로 공부해 보시면 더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제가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부자해커였습니다. 또 만나요.